우리나라 뿌리 산업이 사실은 그 산업의 근간 아닙니까? 지금 그 뭐 주물이라든가 금형이라든가 뭐 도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모든 산업에서 쓰여지고 있는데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잊혀져 가고 있고 중요성에 대한 부분들을 잘 인식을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산업부에서 직접 뿌리 산업에 대한 사항들을 다시 한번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거기에 대한 대책, 지원에 대한 부분들을 생기원하고 같이 엠오유를 하는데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글로벌 공급망이 흔들리면서 전통 제조업의 근간인 뿌리산업의 중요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번 뿌리산업 발전 협약식은 코로나 이후 뿌리산업이 우리 경제의 재도약의 핵심 역할을 하고 대한민국 주력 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